안녕하세요. 쪼쪼까
하신티비.
입니다. 오늘은, 오늘은, 오늘은 쪼쪼까 하신티비와 사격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.
후비 후비 후비고.
근데 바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. 바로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총은 이따가 리뷰하기로 하겠습니다.
총
규칙은, 규칙은 어, 따로 없고요. 여기 제일 가운데가 십 점, 그 다음 구 점, 오 점, 일 점으로 되어 있습니다. 다 총 다섯 발을 쏠 수 있고요. 제일 많은 점수를 가진 사람이 이깁니다.
바로 시작해볼까요?
Let's go!
Let's go!
한다.
어, 잠깐, 잠깐, 잠깐. 잠깐만요. 해라. 맞을 것.
자, 가까이 가봅시다. 구 점입니다. 구 점! 구 점입니다.
그죠?
어, 구 점입니다. 구 점입니다. 자, 우선 구 점 한번 나고요. 이제 네 발 남았습니다.
불발탄이고요.
좀 금방 좀 오류가 있습니다. 또 오류가 있었습니다.
자, 몇 점?
일 점입니다. 일 점. 총 십 점이고요.
자, 두 발 남았죠?
자, 과연 몇 점일까요?
자,
오 점입니다. 십오 점 남았습니다. 십오 점이고요.
한, 마지막 한 발.
아, 두 발 남았습니다.
응?
하신티비님 두 발 남았습니다.
나중에 확인해주시오.
오 점입니다. 오 점. 오 점.
이십 점. 점수 잘 올라가는데. 이젠 제가 할게요.
몇 점인데? 자, 오 점, 아, 구 점이네요.
아,
구 점입니다.
구 점, 오 점, 일 점, 일 점, 오 점, 오 점 두 개, 십 점, 십구 점, 이십 점, 이십일 점.
자, 총 이십일 점이고요. 하신티비는 과연 몇 점이 나올까요? 궁금합니다. 자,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Let's go. 자, 오 점입니다. 오 점. 오 점, 오 점, 오 점.
여기 와있어요.
여기 찍혔죠, 여기 찍혔죠. 여기 찍혔습니다. 오 점입니다. 네 발 남았고 오 점이고요. 아, 여기 일 점이군요. 일 점, 일 점.
육 점.
일 점.
아, 이번에 안타깝게 여기 비껴나갔군요, 여기. 영 점!
아이씨.
또 일 점입니다!
칠 점. 졌다.
<laughs> 자, 이 상태로 가면 오 점입니다. 자, 총합이면 십이 점.
칠 점.
하심님은, 하심티비님은 십이 점이고요.
구 점. 다시 하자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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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점이죠? 아.
이십일 점.
이렇게 해서 총싸움은 마치고요. 아, 그리고 아까 총 리뷰를 하기로 했는데요.
총리비는 들어가요.
그리고 이 집에 있는 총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